Hello, 반가워 반가워. 오늘 같이 삽시다. 최성수 가수님, 우리 어릴 때 정말 인기 짱이었는데 풀잎 이슬, 아 풀잎사랑, 풀잎 풀잎 나는 햇살 햇살 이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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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은 이슬 같은 여자예요. 우리는. 아, 나는 참 좋은 노래 많았지. 하고 이것도 지에서 봤더니 원 플러스 원이, 나는 원 플러스 원 있으면 그것만 들고 와. <laughs> 처음 먹어보는 티인데 블루베리 티 티요. 이거는 향기가 블루 데이픽 블루베리 아르테미스. 음, good smell 향기도 너무 좋고 맛도 약간 special한 맛이야. 옥수수를 먹었으니 티를 먹으면 간식 끝. 간식 타임이에요. <coughs> Cheers. 간식 겸
그대로시네. 어머 진짜.
좀 있으면 또 저 비빔국수. 비빔국수도 한 번씩 먹어야지. 이거 잘 나오니까 요새는.
시간이 안 돼서 못 나온다 그랬다며.
어, 밥 먹을 시간이 없네요. 밥은 이제 밖에 나가면 밥이 많으니까 한 그릇 그냥 주워 먹고, <laughs> 내일랑 주워 먹고. 밖에 나가도 마, 먹을 거 천지요. 집에서 막 일일이 하려면 얼마나 복잡해. 집에서도 간단히 해먹고 그냥 초, 초스피드 시대 아니에요, 요새.
음식은 아직도 못하지만
저, 초, 초고속 시대니까 사람도 기계랑 똑같이 돼가는 것 같아요. 바빠.
근데 진짜 오랜만에 뵙지 않아요?
빨리빨리 돌아가. 일상이 큰 똑같은데, 똑같는데도 이제 우리가 더 볼 것도 많고 갈 것도 많고 할 것도 많고 이런 거야.
그쵸?
그래서 그렇지.
그래서 못 봤어?
그래요, 그러게.
아유, 난 내가 살기 힘드니까는 누, 누가 후배들이 뭘 어디 가서 뭘 하는지 뭐 이런 것도 알 수가 없었고.
근데 정작 할 일은 못 하고 해 떨죠. 맨날. <laughs> 어릴, 어릴 때부터 그래서.
난 처음 봐.
<laughs> 그래서 시간 관리를 잘해야 되는 것 같아. 퍼펙트하게 이걸. 시간 관리를 지금도 잘 못하고 있어요. 퍼져 있어요. 지금은 뭐, 지금 그냥 freedom, free kingdom 아니야. Free time이라 해가 뜨면 해가 뜨는가 보다. 지면 지는가 보다. 할 일이 그닥 우리는 이제 뭐 방송, 방송하고 있잖아. 방송인이잖아 이제.
뭐 꾸러기라 그랬니?
방송 저저저 만약 어디서 부른다고 얼마나 복잡하겠어. 쫓, 쫓아다니고 또 뭐 하려면 뭐 우리가 메이크업을 뭐 스노 카메라가 해주지. 또 뭐
혼자 솔로로 활동을 하다가
그럼 우리 스피커인가? 보이는 스피커.
그대는 모르시더이다 하니까 아무도 모르더라고.
<laughs> 보여주는 스피커다.
제목대로 제목대로
그리고
어, 끄덕이를 이제 가다가
여름에는 <coughs> 갈증 땀을 많이 흘리고 그러니까 수분 섭취 이것만 잘해도 그냥 뭐 먹을 것도 그냥
예, 그때 그거 해가지고 라면 씨에프도 나오고. 아주 옛날에
그닥 뭐 신경 쓸 거 없는 것 같아. 오다 가다 주워먹고 먹거리가 천지니까.
살고 있었을까? 어, 공룡이 헤엄치고 또 이제 나 또 이상한.
건강이 문제죠. 건강이 이제 건강들의 건강만 하면 걱정 끝. 나이 먹고 이제 갱년기 마마인 파파들 건강 안 좋죠. 그래도 건강하신 분들은 참 건강하시더라고. 연세 드셔도 그렇게 건강할 수가 없어. 보니까 사십, 아니, 육십 대? 칠십 대가 청춘이란 말이네. 칠십 대가 보니까 칠십 대가 세, 새댁이 원래 육십 대였거든. 지금은 칠십 대야. 건강하신 분들은 참 건강하시더라고.
그대는 모르시더이다는 히트를 못하고 그다음에 이제
<laughs> 건강이 부럽소. <laughs> 우리는 마탱이 가버리죠.
모르시나
우리는 그래도 오땡이니까 아직 그닥 할머니 할머니 오륙십 대야. 음, 육십 대는 내일 모레니까. 육십 대는 아직 멀었어. 그러면 삼 년은 더 있어야 육십 대인데 나보고 벌써 육십 대 취급하고 말이야. 그럼 뭔 써. 아이고.